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분자라는 걸 우리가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요. 원자와 원자가 합쳐져서 물질의 성질을 갖는 것을 우리가 분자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성질을 갖는 가장 작은 입자를 분자라고 해. 자, 여기에 단서가 있죠? 가장 작은 입자. 일단은 설탕은 단맛이 나야 돼. 우리는 못 느끼더라도 기계로 측정할지라도 단맛이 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작대. 아까 엔에이씨엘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엔에이씨엘 하나만 꺼내면, 엔에이씨엘 한 개씩만 꺼내면 소금이 됩니다. 염화나트륨. 하지만 문제는 뭐야? 꺼냈을 때 여러 개가 끊어진다 그랬죠? 그러면 가장 작은 입자라는 게 안 되죠? 그래서 분자가 안 되는 거야. 하지만 에이치 투는 에이치 투 하나만 떡 꺼냈을 때 하나만 꺼내지니까 가장 작은 에이치 투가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걔는 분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분자는 지금 얘기했다시피 성질이 있다 없다. 성질이 있다. 그리고 원자로 분해됩니다. 원자로 분해되면 그때는 성질을 잃게 되는 거예요. 성질을 잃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치 투오 같은 경우는 물이에요. 불에, 불난 곳에다 물 뿌리면 어떻게 돼? 불이 꺼지죠? 하지만 불난 곳에다가 수소원자, 수소원자, 산소원자 집어넣어도 아무것도 안 일어나요. 그쵸? 물을 집어넣었을 때만 불을 끌 수 있는 겁니다. 즉, 물은 물의 성질을 갖고 있지만 수소와 산소는 따로 성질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냥 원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분자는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원자로 분해되면 성질을 잃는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돼. 자, 다음 거 보시면요. 화학식이라는 겁니다. 화학식. 자, 분자식이라는 거. 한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 아까 원자의 종류 뭐라 그랬지? 원자의 개수가 아니라 원자의 종류. 그치? 원소라고 했죠? 원소. 그쵸? 즉, 원소와 원자의 수를 나타내는 식을 우리가 분자식이라고 합니다. 자, 얘 같은 경우 아까 에이치 투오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물 분자입니다. 근데 앞에 이 삼자가 붙었어. 이거 뭐야? 물 분자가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 이 얘기야. 그 다음에 에이치 투오는 수소가 몇 개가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수소 두 개가 결합되어 있죠? 그래서 수소 뒤에 영이라고 적어주고 산소는 몇 개? 한 개. 그래서 일이라고 하면 되는데 일은 우리가 대체적으로 생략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삼 에이치 투오는 세 개의 물 분자가 있고 이때 H 두 개와 산소 한 개가 결합된 놈이 세 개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예제를 잠깐 볼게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 돼서 화학 원을 배우면서 처음으로 외워야 되는 분자식입니다. 다른 것도 외워야 되는 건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근데 얘는 처음 봤죠? 그쵸? 봤을 때 여러분이 와, 화학이 이렇구나. 그래 뭐 한번 열심히 해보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첫 번째 분자고요. 조금 더 뒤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아, 화학이 이렇구나. 그래, 정말 족같네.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놈들이 이제 나옵니다. 자, 어쨌든 이놈부터 시작을 합시다. 얘는 지금 분자수가 몇 개죠? 앞에 있는 큰 숫자 두 개라고 볼 수 있고요. 구성 원소수, 종류, 대문자만 쓰면 돼요. 한 개, 두 개, 세 개.
탄소, 수소, 산소 한 개씩 세 개죠. 탄소 원자수는 총 몇 개예요? 여섯 개가 있는데 두 배야. 그럼 열두 개가 있을 테고, 수소는 열두 개가 있는데 두 배니까 스물네 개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산소는 여섯 개가 있는데 두 개니까 열두 개가 되겠죠. 총 원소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총 원소수. 다 더하면 돼? 아니지. 원소는 뭐라 그랬어? 아까 대문자만 쓰면 된다 그랬죠? 얘가 열 개든 백 개든 원소수는 세 개로 동일한 겁니다. 하지만 원자수는 이걸 더해야 되겠죠. 이걸 더하면 사십팔이 나옵니다. 사십팔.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여러 가지 분자들이 세상에 있는데 그 분자들 중에 헬륨이나 네온, 아르곤 얘네들은요, 여러분들 십팔 족입니다. 십팔 족은 마지막에 전자껍질 전자가 여덟 개가 있어. 자, 여덟 개? 여덟 개 뭐라 그랬지? 그렇지. 꽉 차 있는 거지? 꽉 차 있으면 더 이상 받아들이거나 뺄 필요가 없다는 거지. 예, 무지하게 안정해요. 안정하니까 얘네들은 딴 놈이랑 결합할 필요성을 못 느껴. 자기는 솔로가 좋아. 예. 그래서 얘네들처럼 이렇게 혼자 있는 애들 우리는 단원자 분자라고 합니다. 원자가 한 개죠. 단원자 분자라고 하고요. 이원자 분자 에이치 투, H가 두 개죠. 오 투, O가 두 개죠. 에이치씨엘, H 한 개, 씨엘 한 개, 두 개. 이런 걸 우리가 이원자 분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 세 개죠. 그 다음에 씨오 투 세 개, 엔에이치 쓰리 네 개. 이런 애들 우리가 다원자 분자라고 우리가 명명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요, 선생님이요, 여러분에게 질문을 합니다. 엔에이씨엘은 몇 원자 분자겠습니까? 엔에이씨엘, 원자가 두 개죠? 그럼 이원자 분자? 에라이 이놈아, 분자가 아니라고 했죠? 물론 안 낚인 사람도 있어요. 그쵸? 근데 선생님이 에라이 이놈아 그랬어. 왜? 칠십 퍼센트 낚였어요. 백 퍼센트입니다. 알겠죠? 칠십 퍼센트 낚였어요. 자, 분자가 아닙니다. 엔에이씨엘은요, 보세요. 만약에요, 엔에이가 백 개 있고 씨엘이 백 개 붙어 있어도 엔에이씨엘이야. 맞지? 그리고 엔에이가 열 개 있고 씨엘이 열 개 있어도 마찬가지로 엔에이씨엘이야. 그럼 누굴 분자식으로 해야 돼? 그치? 그러다 보니까요, 배열 개수에 따라서 식이 바뀌게 돼요. 그래서 얘는 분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쓰자. 그 대신에 너는 분자는 아니야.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엔에이씨엘 이렇게 이름하고, 우린 나중에 배울 텐데요. 이 녀석을 우리가 실험식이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실험식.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 결론 내리면 엔에이씨엘은 셀 수가 없습니다. 분자이다 아니다? 분자가 아니다. 대신에 화학식은 맞다. 화학식 중에서 어떤 화학식? 실험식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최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다음에 보면요.
자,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분자식과 화학식이 있는데 분자식과 화학식은 다른 게 아니라고. 화학식은 훨씬 더 큰 범주. 이 안에 분자식이 있는 거고 실험식이 있는 거고 시성식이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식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혹시 분자식하고 화학식은 별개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래서 에이치 투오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분자라 그랬죠? 이건 분자식이에요. 그럼 이건 화학식은 아닐까? 화학식도 된다는 얘기야. 화학식 안에 분자식이 있는 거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대신에 엔에이씨엘은 엔에이씨엘은 화학식 됩니다. 근데 분자식은 안 돼요. 화학식 안에 분자식이 아닌 실험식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얘 봅시다. 얘는 지금 Fe예요. Fe 여러분 많이 봤지? Fe 뭘까? 그렇지. 철이죠. 금속입니다. 그쵸? 얘는요, 어떤 결합을 하고 있냐면 Fe가 여러 개 쫙 연결되고 그 안에 전자들이 미친 듯이 돌아다니는 금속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금속 결합. 자, 금속 결합을 하고 있는 물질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셀 수가 없죠. 그럼 분자일까 아닐까? 예, 분자가 아닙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해야 돼? 그냥 Fe라고 해서 화학식. 그쵸? 그리고 아까 화학식 중에 어떤 거라 그랬죠? 실험식이라 그랬죠. 이렇게 여러분이 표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계속할게요. New Wind!